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그 저기 미국 수학과 또 한국 이제 미국 수학까지는 이제 서양 수학을 배우고 아랍 수학을 배우고 그리고 이제 동아시아 수학을 배우고 이제 그 미국 수학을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한국 수학을 한국 수학사를 배우기 전에 그러니까 한국 수학사에서의 족보 그리고 미국 수학사에서 족보, 그러니까 그 academic genealogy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먼저 그 내용 중에서 이 History of Mathematics Genealogy Project, 이 Math Genealogy Project에 대한 내용은 어 여기 이 논문집에 이십사, 천구백, 이천십사 년 이 논문집에 나온 내용을 좀 볼 수, 여기서 할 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참고로 하고 오늘은 새로운 내용을 얘기해 주려고 그러는데 어, 이 내용을 어, 예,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자, Academic Genealogy Mathematician. 오늘 이 한국과 이제 미국 그리고 독일의 일부를 얘기해 줄게요. 전에 이 포항공대 그 저기 총장을 어, 역임하신 이 장수영 어, 총장님이 성대에 오셔서 여기 송천 강의실에서 이, 이, 이 자료를 준비하시면서 아주 좋은 강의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수-, 이분이 화학공학 어, 박사신가 그러신데 이 그, 그분이 수학자 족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강연을 해주셔서 나도 굉장히 impressive하고 느꼈는데 나는 이 수학자 프로젝트, gene, Math Genealogy Project를 옛날부터 알고 있고 그리고 거기에도 참여하고 있고 그래서 내용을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공대 교수님이 수학자 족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다 해서 굉장히 흥미있게 어, 들었었어요. 어, 그 중에, 그 중에 이제 한 열 페이지 정도 네, 중요한 내용만 있어서 스캔해 갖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 중에 흥미있는 페이지가 이거, 이거였는데 이 독일이 이제 십구 세기, 십구 세기에 또 그리고 이십 세기 초기에 세계 최고의 그 슈퍼파워였어요. 괴팅겐 대학은 그 세계 수학자 중에서 한다 하는 수학자는 누구나 다 들러서 참석해봐야 되는 수학의 메카였어요. 즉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는 괴팅겐 대학은 수학의 메카였어요. 그런데 필드 메달이 생긴 이후로 지금까지 이 독일 사람 중에서 필드 메달 산 사람은 단 한 명밖에 없어요. 그에 비해서 저 백여 년 전 그 수학의 황무지였던 미국은 어, 지금 필드 medalist를 그 이게 언제적 얘기냐면 이천팔 년 현재 열세 명을 배출하고 있어요. 열세 명을. 프랑스가 아홉 명, 러시아가 이천팔 년 기준으로 여덟 명, 영국이 여섯 명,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다 한 명, 두 명 이렇습니다. 일본이 세 명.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한 다섯 개 나라 빼고는 이, 그러니까 미국, 어, 미국, 프랑스, 그다음 러시아, 영국, 일본 빼면 중국도 한 명도 없잖아요. 그렇죠? 이천팔 년 기준으로. 이 나라 말고 나머지는 다 한 명이나 두 명 또는 한 명도 없는 나라들인 거예요. 다. 이해돼요? 그러니까 나 이것도 굉장히 그 처음에 그 이걸 볼 때 굉장히 놀랬어요. 그러니까 뭐 독일이 그야말로 그 수학의 한, 한 시대를 이끌어갖고 영국과 같이 경쟁했는데 영국과 독일보다도 이제 프랑스, 러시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고 더구나 미국이 그 전체 리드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중국도 굉장히 많은 줄 알았더니 중국도 없다는 거.
중국에 그럼 야우가 중국에서 사람으로 필즈상을 받은 사람인데 야우는 왜, 왜 중국에 없냐 그랬더니 야우는 이제 홍콩 사람이었고 그다음 홍콩 사람이 이제 미국에 가서 버클리 대학에서 박사를 하고 그리고 미국에서 하버드 교수를 하고 하면서 이 사람이 중 차이나로 안 쳐졌던 것 같아요. 그래요. 한국은 이제 영 명이죠. 그리고 호주는 이제 테리 타오가 어, 있어서 아마 어, 한 명이 이제 된 거죠. 어쨌든 그랬어요. 자, 그렇다 그러면 그렇다 도대체 지금 약간 그 그렇다면은 이제 당연히 그, 그 저기 그 나, 그 나라별로 어떻게 도대체 그러면 학자들이 배출돼 왔는지 관심을 가질 수 있죠. 그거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가진 사람이 그 당시에 University of Minnesota 맨케이토에 이제 있던 사람이 이런 그 수학자 자기 지도 교수는 의 지도 교수는 누구였을까? 그 지도 교수는 누구였을까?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고 그 한 족보를 만든 거예요. 한국이 한국이 그 족보 문화는 세계에서 가장 그 발달되어 있는 거 알죠? 한국같이 족보 문화가 잘 정된 나라 세계에 거의 없어요. 자기의 오백 년 전, 칠백 년 전 어, 조상이 누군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나라는 그 세계에 거의 없어요. 한국 말고 족보에 가장 관심이 많은 데가 다음에 어딘지 알아요? 그죠? 몰몬교예요, 몰몬교. 그러니까 유타에는, 유타의 그, 그, 저 몰몬교 본부에는 그, 이 Genealogy Project가 있어서 그 아주 그 굉장히 많은 그, 저기 자원이 투자되고 통계학하는 사람들 중하고 역사하는 사람들 등등 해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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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기의 그 뿌리들, 그 역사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한국 아마 이 족보도 굉장히 많이 사가서 거기에 그, 그, 저 보관소에 그 있대요. 어쨌든, 그러니까 족보. 근데 그건 이제, 근데 우리, 어쨌든 한, 근데 우리 수학자 족보는 전혀 생각해 보지 못했는데, 어, 어쨌든, 아, 이제 그 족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왜냐하면 유, 그, 그 나라의 수학을 발전시킨 여러 중요한 수학자들을 봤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한테 교육을 받았을까 하는 게 이제 관심이 있죠. 미국이, 저, 저기, 미국이 이제 보통 이제 이십 세기에 수학이 크게 발전했어. 사람들이 대부분의 특히 유럽 사람들, 특히 유태인들은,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미국이 수학 발전한 건 미국은 학문 후진국이었는데 유태인들이 그 나치가, 나치가 이제 유태인들을 박해하면서 우수한 유태인들이 그 미국으로 가서 그래서 미국의 학문 수준을 높여준 거지 미국 사람이 한 게 뭐가 있냐. 그렇게 오랫동안 얘기해 왔어요. 오랫동안. 그리고 그 말을 듣고 되게 그, 그렇겠지 그렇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유명한 수학자들이라든지 그 제자들이 그, 그 유럽에서 온 사람들 제자가 워낙 많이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이름도. 그, 근데 어쨌든 그때 근데 우리는 그 역사를 지금 다 찾아봤지만 미국 수학사를 보면서 미국 수학사가 이 그런 사람들의 기여도 굉장히 많이 있었지만 미국 사람 스스로 그 저기 뭐냐 실베스터의 그 존스 홉킨스 대학의 그 시도부터 시작해서 이에이치 무어 클라크 대학의 시도, 또 그 University of Chicago의 이에이치 무어의 그런 그 contribution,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게 미국 뉴욕 수학회가 미국 수학회로 어, 재구성되고 그 다음에 어, 미국 수학회가 천구백 년부터 일월부터 어, 저기 미국 수학회 저널을 내기 시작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차근차근히 그리고 또 어, topology 분야에 기여를 하게 되고 알엘 무어가 기여하고 여기 고등 Institute of Advanced Study가 기여를 하고 하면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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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기 자체적인 그런 그 노력들을 해오고 우수한 지디 버코프가 포앵카레 그 미해결 문제를 풀고 그리고 또 그 하버드 대학 그 연구 중심 대학으로 저기 성격을 바꿔가고 등등 그런 노력을 거치면서 미국인 자체들이 다 노력한 것들을 많이 확인했잖아요. 이제 그거에 보태서 실제로 이제 그것만이 다가 아니라 그런 과정에서 이제 미국은 현명하게 우수한 유럽 수학자들을 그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또 그리고 나치의 억압 등등을 통해서 많이, 어, 그, 그리고 또 러시아의 경제 위기 뭐 이런 것들, 그 공산권의 그런 위기를 통해서 독일에서 또 헝가리에서 오스트리아에서 체코슬로바키아에서 유고슬라비아, 이태리, 러시아, 프랑스, 폴란드 뭐 등등에서 이게 많은 수학자들을 유치해, 유치해 왔어요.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이 밑줄 친 사람들이 미국에, 미국, 대, 그 미, 미국에 와서 미국 수학 회장을 한 사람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독일에서 온 리차드 브라우어도 미국 수학회 회장을 했고, 헝가리에서 온 폰 논, 폰 존 노, 어, 존 폰 노이만도, 어, 또 피터 락스도 미국 수학 회장을 했고, 그리고 오스카, 이태리에서 온 오스카 자리스키도 미국 수학 회장을 했고 등등 그렇습니다. 어쨌든 독일에서 뭐 에밀 아틴이라든지 뭐 시겔이라든지 헤르만 와일이라든지 오토 노이게바우어, 또 에민 웨더, 맥스 존 같은, 맥스 존도 기억나죠 이름? 이막 선생님이 문제 천구백사십 년대 문제 풀어서 보낸 사 그걸 논문으로 실어준 사람이 이 맥스 존이에요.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독일에서 온 수학자들이고, 그리고 헝가리에서는 폴 에르디시, 에르디시는 사실은 궁극적으로 나중에는 미국 저기 다시 헝가리에 가서 살다 돌아가셨고, 폴라야, 폰 어, 노이만 뭐 이런 사람들이, 또 호, 호, 저 오스트리아에서는 올가 타우스키 토드, 캘텍의 첫 번째 이제 여사, 여자 수학 교수예요. 아, 그리고 뭐 이태리에서 오스카 자리스키, 러시아에서 뭐 알렉산더 와인스타인, 뭐 프랑스에서는 클라우드 셰벨리, 앙드레 와일, 뭐 이런, 그러니까 그, 아니, 앙드레 웨일. 자, 여기서, 여기서 이 클라우드 셰벨리, 이 사람이, 이 사람 이름을 혹시 기억하는 사람 있어요? 이막 선생님 그 공부할 때 이렇게 기억, 그, 저 이연, 이현주 양. 이 이름 들어본 기억 없어요?
들어본 것 같죠? 어, 이분, 그러니까 이, 저 이막 선생님이 하신 그런 연구 내용이 바로 이, 이, 그러니까 이, 그 이분이 하시는 그 시대에 그 같은 비슷한 문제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막 선생님이 만약에 좀만 더 했으면 이분보다 더 유명해질 수 있었던 potential이 충분히 있었던 그런 분야예요. Simple group 쪽 분야에서 이제 이막 선생님이 집중했던 문제가 이분이 하던 문제하고 관계에서 폴란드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왔죠. 지그문트라든지 타르스키라든지 등등, 솔로몬 버커, 버크너라든지. 어쨌든 이런 이런 많은 유학생들이 왔어요. 그렇지만 실제로 미국의 대학이 이천 개가 넘는데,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연구중심 대학만 해도 그 이백 개가 넘는데 거기에 그 이 사람들만 갖고 다 채울 수는 없죠. 그러니까 실제로 미국 수학자들의 노력도 적지 않죠. 자, 그러니까 미국 수학자 중에서 이제 독일에서 박사학위 받은 사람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 실베 저, 저 존스 홉킨스 대학의 실베스터의 그 기여를 이제 여러분들이 배웠으니까 거기 보면 그 당시에 이제 그 거기에 역사를 보면은 그 당시에 처음에 그, 그 저기 faculty로 또는 스태프로 또는 teaching assistant로 고용했던 사람들이 이제 그 경력이 그 당시에 미국에서는 박사들이 별로 없었으니까 그때는 똑똑한 사람을 찾으려니까 유학 갔다 온 사람들을, 유럽에 갔다 온 사람들을 고용해서 이제 스태프를 이제 faculty를 짰죠. 그 이제 근데 그때 이제 그때를 생각해 보십시다. 여기 보면 여기서 보면은 어 누구지? 이 그 이 윌리엄 스토리, 윌리엄 스토리 이름 기억하는 사람 있어요? 이 사람이 존스 홉킨스 대학 처음 실베스터가 만들었을 때 이 그, 이 사람 하버드 대학 출신일 거예요. 이 사람을 이제 미국에서, 유럽에서 박사하고 온 젊은 사람을 이제 뽑아서 자기의 assistant로 이제 삼고, 그리고 또 그 몇 년 후에 American Journal of Mathematics를 만들 때 그 associate editor로 해서 실제로 American Journal of Mathematics의 모든 그 기본적인 중요한 행정적인 일은 윌리엄 스토리가 했고, 나중에 이 사람이 이제 클라크 대학이 제 두 번째 미국에서 연구 중심 대학으로 될 때 초대 학과장으로 가서 거기서 랩 솔로몬 랩슈츠를 배출했고, 솔로몬 랩슈츠가 그 이제 프린스턴 고등연구소에 와서 이제 American School of Topology를 만, 그 그룹을 만들 때 큰 기여를 하게 됐죠. 어쨌든 이 윌리엄 스토리가 그 존스 홉킨스의 이제 그, 그 assistant로 오기 전에 박사학위를 이제 칼 노이만한테 독일에서 받고 온 거고, 펠릭스, 그리고 펠릭스 클라인이 이제 이름을 많이 많이 들었죠. 이게 저기 저기 어, 펠릭스 클라인 메달도 있어요. 어, 그야말로 그리고 클라인의 bottle. 예, 그, 이 사람이. 자, 펠릭스 클라인은 미국, 미국 수학에 큰 영향을 미쳤죠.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을 버커라든지 반블랙이라든지, 이게 위스콘신 대학에 가면 수학과 건물이 반블랙 홀이에요. 이 헨리 화이트라든지 헨리 파인, 이 파인이 프린스턴 대학의 수학과 건물이 파인 홀이에요. 그 프린스턴 대학 수학 교수고 이 제자들 메시키, 볼자, 뭐 프랭크 콜, 뭐 헤스켈 이런 사람들이 펠릭스 클라인의 제자예요. 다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에, 맥스 네델이 윌리엄 어스구드를 저 배출했고, 이 사람 다 미국에서 활동한 수학자들이고, 아이시 슈르가 이런 사람들, 그리고 슈미트가 버커를 배출했고, 솔로몬 그리고 헤르만 와일이 손더스 맥레인. 이 손더스 맥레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대충 얘기 들었죠? 그렇죠? 그 이름 기억나죠? 내가 전에 했던 Mathematics is Form and Function, Category Theory, 그리고 뭐 등등 굉장히 석학, 이십 세기의 수학, 석학의 한 분입니다. 맥레인. 그리고 이분이 내 지도교수의 지도교수의 지도교수시고. 네. 그러니까 내 뿌리, 내 진, academic genealogy는 이제 손더스 맥레인으로 가서 헤르만 와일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져요. 어쨌든 데이비드 힐버트의 제자가 맥스 메이슨이고 등 이런 이런 이제 이게 이런 이 사람들이 미국에서 활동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자, 손더스 맥레인은 하버드 대학에서 어, 근무하다가 시카고 대학에 가서 어, 어, 교수 생활을 하셨죠. 음. 자, 그리고 그다음 자, 그러면 이 저기 재밌는 거는 그 저 장수영 총장님이 한국인 수학자들에 관심을 가지시고 한국인 수학자들을 이렇게 정리하셨 배출하셨어요. 여기 보면 그러니까 이임학 선생님의 제자, 이임학 선생님은 이제 천구백사십사 년에 게이조 게이조 Imperial University College를 졸업하고 천구백오십오 년에 유비씨에서 PhD 하고 그리고 프랑스의 이제 저 Fellow of Royal Academy of Science 예, 학술원 회원이 되셨는데 이분의 지도 교수가 토론토 대학에서 박사학위한 제닝스 교수고 그 지도 교수가 리차드 브라우어, 베를린 대학에서 박사한 어, 브라우어 교수였고 임덕상 교수님 오십사 년에 서울대학을 졸업하고 오십칠 년에 인디애나 대학에서 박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컬럼비아 대학에서 postdoc을 하고 브랜다이스 대학에서 이제 assistant professor 하시다가 University of Pennsylvania로 가셔서 거기서 학과장을 하시고 또 필라델피아 한인 회장도 하시고 하셨던 임덕상 선생님의 지도교수가 이제 위스콘신에서 천구백삼십구 년에 박사를 한 웨이플스고 그 지도교수가 마크 잉그램, 시카고 대학에서 이십사 년에 박사를 하신 분이고 또 김정한 교수가 어, 어, 연세대학교 수학과를 나오고 럿거스에서 박사를 하고 그래서 이제 이게 어, 저기 어, 조합론 분야의 어, 상인 퍼커스상을 어, 받고 그리고 한국에 와서 국가수리과학연구소 이 대 소장을 했던 김정한 교수 지도교수가 오하이오 스테이트 박사를 한 칸이고 그 지도교수가 유엔씨에서 학위를 저기 오십구 년에 박사를 한 어, 이 레이 어, 샨들 샨드후이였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각 그 저 신문에서 최, 어, 최근에 많이 보게, 보시는 이 김민영 교수가 어, 서울대학에서 팔십오 년에 학사를 하고 예일대학에서 구십 년에 박사하고 뭐 여러 학교를 거쳐서 이제 University College London에서 교수를 하시다가 그 앙드레 와일스가 프린스턴 저기 페르마의 last problem을 해결한 앙드레 와일스가 이제 영국으로 옮기면서 이제 그 저 초대해서 그래서 캠브리지 대학의 수학과 교수로 아마 지금 계시죠. 가끔 대중 강연도 해주십니다. 이분의 지도 교수가 서지 랑이에요. 프린스턴에서 오십일 년에 박사. 이 서지 랑이 쓴 책 많이, Linear Algebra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책 교재를 많이, 많이 쓰셨죠. 유명하신 그 지도 교수가 라이프치히 대학에서 한 아틴이고, 그 다음에 오영근 교수님 지금 Institute of Basic Science 아이비에스 지금 단장을 우리 수학의 하나, 하나가 우리나라에 지금 있는데 이분이 버클리에서 어, 박사라고 어, 위스콘신에서 근무하다가 지금 아이비에스 단장을 하고 계시고, 이분의 지도교수가 어, 와인스타인이고 그 지도교수가 신셴 천이에요. 천. 버클리 대학에 천구백팔십사 년에 월, Wolf Prize를 받은 함부르크 대학의 삼십 년의 박사, 중국 분입니다. 이분이. 이분이 텐진, 텐진 출신으로서 텐진에 가면은 이 그래서 수학, 텐진이 수학과가 강합니다. 어쨌든 이제 간단히 이제 한국, 미국 얘기를 해줄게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여러분들이 배운 얘기만 간단히 오 분 안에 끝내줄게요. 자, 알엘 모의 지도교수가 이제 오스왈드 베블렌이고, 베블렌의 지도교수가 사실은 이제 알엘 모가 이에이치 모의 제자인데 이게 같이 지도했다 이런 의미로 해요. 왜냐하면 지도, 박사학위 논문을 보면 심사위원이 이름이 두 명이나 세 명이 있는데 이제 거기 있는 걸 지도교수로 봐주는 거예요. 어쨌든 어, 뿌리는 어떻게 되냐면 알엘 모어, 오스왈드 베블렌에서 이에이치 모어의 제자고, 이에이치 모어는 뉴턴의 제자고, 그 다음에 그 이에이치 모어의 제자가 오스왈드 베블린, 알엘 무어, 버코프, 엘리 딕슨. 이 다, 이 보십시오. 베블린도 에이엠에스 수학회장, 미국 수학회장, 무어도 수학회장, 조지 버코프도 수학, 미국 수학회장, 그리고 딕슨도 미국 수학회장, 또 아브라함 알버트도 미국 수학회장. 이 이에이치 모어의 영향이 얼마큼 컸는지 알겠죠. 자, 그리고 치트된, 뭐, 그 다음에 또 힐더브란트도 이에이치 모어의 제자고, 임덕상, 아니, 자, 임덕상 선생님의 뿌리가, 임덕상 선생님이 이제 아까 잉그램의 제자의 제자라 그랬죠. 그 지도 교수가 힐더브란트고 그 교수, 지도 교수가 이제 이에이치 모어인 거예요. 임덕상 교수님 이에이치 모어의. 자, 그 다음에 조지 버코프의 제자들이 이제 주르륵 하버드에서 쭉 있죠. 좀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지디 버코프, 지디 버코프의 이제 제자가 하버드에서 열네 명의 피에이치디를 배출했고, 미국 수학회장을 했고, 그 다음에 또 그 제자들이 주르륵 미국 수학회장이 여러 명이 나오죠. 그 다음에 오스왈드 베블린의 제자가 이렇게 그 프린스턴에서 여러 명 배출됐죠. 시카고, 알엘 무어도 있고, 이게 프린스턴에서 그 저기 오스왈드 베블린이 많은 사람들을 제자를 배출했죠. 여기서 시-, 특징이 뭐냐면 오스왈드 베블린은 순수 수학에서도 큰 기여를 했지만 이, 이 사람, 이 제자들의 역할을 보십시오. 버커 Prize를 받았고, 여긴 Turing Prize. 이거는 뭐냐면 컴퓨터, computational math. 이거 computer science 저는 이 세상에서 이, 그, 이 상이에요. 네발리나리 Prize. 이거는 수학 대중화 상이에요. Cowles Prize. 그 다음 미국 수학회장. 그러니까 오스왈드 베블린의 제자들은 단순히 어떤 특정 분야, 대수면 대수, 기하, 기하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이미 어, 그, 그 다음에 로버트 무어의 제자가, 어, 제자가 에이엠에스 President 알엘 무어죠. 알엘 무어의 제자들이 이제 여기서 이 사람들은 또 특징이 뭐냐면 에이엠에스 president들, 에이엠에스 president지만 실제로 알엘 무어의 제자는 Math Association of America 제자가 회장이, 회장이 거의 한 시대, 한 삼십 년 동안에 엠에이에이 Math Association of America 회장의 절반이 다 이 알엘 모어의 제자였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또 다른 분야에서 굉장히 큰 기여를 하신 거예요. 알엘 모어. 제자를 어, 많이 배출했고, 처칠의 제자가 알란 튜링이고 뭐 음, 등등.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게 이티 벨. 이 사람이 이제 수학사 하면 벨의 수학사, 이게 그 전설인데, 이 수학사 이, 이 가장 그 유명한 사람 중에 한 명인 이 이티 벨은 컬럼비아 대학에서 박사라는 분인데, 이 스승이 이 제세 더글러스고, 제세 더글러스고 그 지, 지, 뭐 이쪽 라인이 이렇습니다. 이게, 이게 필드 메달, 그 이티 벨의 지도 교수가 필드 메달이고, 이티 벨은 버커 Prize를 받았고, 음. 그 다음에 게렛 버코프가 지디 버코프의 아들이에요. 하버드 대학에서 오십이 명의 피에이치디를 냈죠. 그리고 아버지를 기리는 상인 버코프 Prize를 받았고, 하버드 대학 교수를 오래 했으니까 많은 제자를 여기서도 배출했고, 싱생천의 제자가 야우예요. 야우가 Field medalist죠. 그 제자가 또 보커 Prize도 받고, 또 그 제자가 뭐 주르륵 제자가 많습니다. 야, 그, 싱생천도 피에이치디를 사십오 명이나 배출했고, 야우도 피에이치디를 사십일 명 이상 훨씬 더 많이 배출했습니다. 중국뿐만. 그 다음 윌리엄 스토리, 그 저기 어 존스 홉킨스, 독일에서 유학하고 박사하고 하버드 나오고 독일에서 박사하고 클라, 그 존스 홉킨스에서 근무하다 클라크 대학을 갔고, 그 다음 랩슈츠, 그러니까 그 제자가 랩슈츠가 이제 에이엠에스 president를 했고, 프린스턴에서 많은 제자들을 배출했고, 그 제자의 제자가 존 내시예요. Beautiful Mind. 자, 그, 그리고 이, 이 랩슈츠의 제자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버코프 Prize, 뭐 에이엠에스 president, 큰 기여를 한 사람들이죠. 그 다음 펠릭스 클라인. 펠릭스 클라인이 많은 제자들을 배출했죠. 예. 그래서 그 제자가 이제 헨리 파인, 이게 이제 라이프치히 대학에서 박사를 하고 프린스턴 대학교 수학과에 와서 학과장도 하고 학장도 하고 하면서 에이엠에스 president 하고, 그 프린스턴 대학의 파인 홀이 이 사람을 기리어서 어, 만들어진 건물이고, 메시키 뭐 등등. 그 다음 헤르만 와일 제자가 썬더스 맥레인이고, 썬더스 맥레인이 이 그 괴팅겐 대학에서 박사를 하고 박사 제자를 사십일 명을 배출했고 굉장히 많은 분이죠. 미국 수학 회장을 했고 책도 많이 썼고 새로운 분야를 개척했고 뭐 카테고리 이론 등등. 아이젠버드, 뭐 톰슨 다 이 다 Field medalist고 에이엠에스 president 제자들이 보십시오. 에이엠에스 president. 그쵸? 하이만 베스 에이엠에스 president. 그러니까 썬더스 맥레인의 라인이 얼만큼 이 제자들이 flourish 했는지 볼 수 있겠죠. 오리스, 오스카 자리스키. 이 오리스, 오스카 자리스키의 제자가 이제 하버드 대학에서의 히로나카 교수입니다. 그러니까 수학의 아름다움 책 써서 한국에 알려진 그 서울대학교의 이 저기 그 겸임 교수로 오랫동안 근무하고 한국도 자주 오시고, 그리고 성대에도 한번 초대하면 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어, 천구백칠십 년 필드 medalist고, 또 그와 또 이, 여기 이 저기 자리스키 제자가 여기 아틴도 하버드에서 박사하고 엠에스 president를 했고, 어, 그 어쨌든 그렇고 또 이티, 어, 이티 벨, 어, 이티 벨도 결국은 올, 어, 위로 올라가면 아까 그 저기 코를 거쳐서 어, 이쪽 그 오스카 자리스키의 제자로 볼 수 있고요. 이태리시죠. 그리고 에밀 아틴 독일 쪽에서 와서 유학 와서 여기서 리벳, 이 케네스 리벳이라고 이름 들어보았을지 모르겠지만 이 페르마의 라스트 정리를 풀 때 그 앙드레 와일이 발표할 때 그걸 다 분석해서 설명해줘서 이게 어떤 의미인지 뭔지를 제일, 그러니까 페르마의 라스트 정리를 제일 세상에 제일 많이 알고 있던 사람이에요. 풀기는 아깝게 헤르만 와일이 풀었지만 실제, 실제로는 이 리벳이, 리벳이 그 당시에 최고 수준의 그 이분이 최고 전문가예요. 그래서 이분이 하버드에서 박사하고 버클리 교수를 하신 분이고 페르마상을 받았죠. 그러니까 이분이, 이분도 대단하신 분이에요. 한국에 잘 알려져 있고. 그 아틴의 제자가 이제 서지 랑, 아까 얘기한 책 많이 쓰신 분, 유명한 분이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죠. 또 클라우드 셰벨리. 이분이 이제 이막 선생님하고 하는 분야가 같은 그런 같은 분야에서 이막 선생님이 이분 연구를 계속 보면서 더 나은 연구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겁니다. 독일 쪽 간단히만 보면 이제 이건 그냥 마무리하시다. 독일 펠릭스 크라인 제자에서 허프, 호프 algebra라든지 호프 bifurcation이라든지 아주 유명한 제자를 배출했고, 린더만은 데이비드 힐버트, 민코스키, 케레 시어드리 이런 분들을 이제 배출하, 배출했고, 팔팅도 그렇고. 그다음 여기서 쿰머, 쿰머, 쿰머라고 이름 들어봤죠? 이게 쿰머, 그러니까 여러분 추상대수학, 페르마의 라스트 정리를 풀기 위해서 여러 시도들이 있었는데 추상대수학 발전에 결정적인 기여를 한 쿰머. 그 제자가 그레고리 게오르그 칸토르예요. 칸토. 그 다음에 데이비드 힐버트의 제자들을 다시 보여주면 꿀랑. 이 꿀랑이 그러니까 뉴욕 대학의 그 수학연구소 꿀랑 Institute, 뉴욕 그 미국에서 미국으로 와서 그걸 만들어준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 와서 뉴욕 대학으로 자리를 잡은 거고, 그 제자가 오토 노이게바워. 오토 노이게바워가 아까 얘기했죠. 그 Math Review. 그래서 젠탈브라타 독일의 그 math 수학 연구 정보를 만드는 넷, 그 데이터베이스를 만든 사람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예, 브라운 대학에서 브라운 대학교 수학 사학과를 만들어서 거기 교수로 평생을 근무했던 사람이에요. 헤르만 와일, 손더스 맥레인이 그쪽 라인이고요. 힐버트의 제자, 여기 힐버트 제자 중에 유명한 사람이 이제 오스트로스키, 인겐 대학에서 컨토로, 컨, 컨체비치, 맥심 컨체비치, 필드 medalist죠. 이런 사람도 힐버트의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그 여러분들이 이걸 대충 보면서 얼마나 이 수학에서의 그, 이, 저기, 학맥, 이렇게, 그, 누구한테 어떻게 배웠냐, 어떤 영향을 받았냐 하는 것이 그 단순히 간 개인의 수학적인 그런 업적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역사를 바꾸고 그 나라의 그 세계에 큰 영향을 준 것을 볼 수 있었죠.
장수영 교수님이 이런 것들 정리해서 책으로 잘 낸 게 이제 그 내가 소개한 그 책에 있으니까 보시면, 그건 이제 족보만 이렇게 나와 있고 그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그래서 본 거죠. 그때 발표하신 내용을 스캔해서 열 필요한 부분만 이제 스캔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줬습니다. 자, 궁금한 부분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질문하세요.